잔여지 수용을 청구했는데 다음 쟁점입니다. 인용 재결을 했다면 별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사업 시행자가 이의를 제기할 수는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은 시험에 나오지 않아요. 잔여지 수용 청구를 했는데 거부해버리는 겁니다. 거부 재결에 대해서 어떻게 불복할 수 있느냐? 자, 먼저 보면 잔여지 수용 청구권의 법적 성질이 뭔지부터 봐야 되는데 보통 형성권이라고 봅니다. 이런 개념을 알고 계셔야죠. 형성권이라는 건 법에 규정된 요건을 갖추면 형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형성권 같은 경우는 재취권 기간에 걸리는데 가장 중요한 표지는 형성권은 법률의 규정에 의해서 발생하면 행사만으로 법적 효과가 발생합니다. 상대방의 의사 같은 걸 묻지 않는 거예요. 따라서 잔여지 수용 청구권이 형성권이라고 본다면 법적 요건을 갖춰서 성립이 됐다면 이 청구권자의 행사만으로 법적 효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불복 방법하고 연결된단 말이죠. 수용 재결에 대한 불복 방법인데 이건 시험에 잘 안 나옵니다. 왜냐하면 수용이 돼버리면요, 토지 소유자는 불만이 없겠죠. 사업시행자는 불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시험에 잘 안 나오니까 가볍게 넘어가시고, 수용, 잔여지에 대한 수용 거부 재결이 나왔을 때 불복 방법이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시고, 판례는 보상금 증감의 문제로 넘어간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